예, 오늘도 주님의 전에 올라오신 여러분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을 드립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본문의 말씀은 마태복음 십삼 장에 나와 있습니다. 이 마태복음 십삼 장을 뭐라고 말하냐면 천국장이라고 말합니다. 청국장이라니까 먹는 청국장을 생각하는 분도 계시는데 그 청국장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천국에 대해서 비유를 통해서 말씀하는 장이다. 그래서 하나님 나라는 어떠한 것인가 하는 것을 잘 설명해 주고 있기 때문에 천국장이라고 말을 합니다. 우리가 성경을 자세히 읽어보게 되면 천국이란 말이 등장하는데 이 천국이란 말은 다른 곳에서는 사용되지 않고 마태복음에만 사용되어 있습니다. 다른 타 복음서 마가복음, 누가복음, 요한복음에 보면 천국이란 말을 사용하지 않고 하나님의 나라라는 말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왜 그럴까? 이 마태복음은 원래 유대인들을 위해서 쓰여진 복음서입니다. 유대인들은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기를 꺼려했습니다. 십계명에 보게 되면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지 말라라는 말씀이 있지 않습니까? 이 말씀에 의지해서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기를 꺼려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나라라고 말하기보다는 이를 천국이란 말로 대치를 했던 것들이지요. 그래서 같은 의미로 사용이 되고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것은 이 하나님의 나라, 이 천국이란 것은 단순히 지리적인 개념이 아니다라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말할 때 제일 중요한 것은 하나님 나라가 어디 있지? 하나님의 나라 많이 들었는데 그 나라가 과연 어디에 있는가? 저 하늘에 있는가? 라고 말하기 이전에 이 하나님 나라라고 말하면 그 속에는 하나님의 다스리심, 통치의 개념이 담겨져 있음을 우리는 알아야 됩니다. 누가복음 십일 장 이십 절 보게 되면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함께 읽은 말씀인데, 그러나 내가 만일 하나님의 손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낸다면 하나님 나라가 이미 너희에게 임하였느니라. 우리가 예수님을 영접하게 되면 주님의 능력으로 말미암아 사단의 세력은 물러가게 되어지고, 다시 말하면 우리의 마음속에 있는 사탄의 세계가 더 이상 지배하지 못하고 대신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게 되어서 하나님의 왕 되심을, 그리고 하나님께서 왕의 역할을 담당하시게 되어진다라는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누가복음 십칠 장에 보게 되면 바리새인들이 예수님께 하나님의 나라가 어느 때에 임합니까? 라고 물었을 때에 예수님께 뭐라고 답변하십니까? 누가복음 십칠 장 이십 절과 이십일 절 말씀인데요. 바리새인들이 하나님 나라가 어떤, 어떤, 어느 때에 임하나이까 묻거늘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하나님의 나라는 볼 수 있게 임하는 것이 아니요 또 여기 있다 저기 있다도 못하리니 하나님의 나라는 뭐라고요? 너희 안에 있느니라. 하나님의 나라는 너희 안에 있다. 우리가 하나님을 왕으로 모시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갈 때에 이미 너의 마음 안에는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게 되었고 하나님 나라가 성취되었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천국의 개념이 지리적이고 정치적인 개념이 아니라 통치적인 개념, 하나님의 다스리심에 관계된 개념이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잘 말해줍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나라는 하나님의 통치와 주권이 실현되는 곳입니다. 하나님이 왕으로서 다스리시고 역사하시는 그곳이 바로 천국입니다. 그곳이 우리의 심령일 수도 있고, 그곳이 우리의 가정일 수도 있고, 그곳이 우리의 교회일 수도 있고, 그곳이 이 나라 이민족이 될 수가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그곳이 우리가 살고 있는 삶의 자리일 수 있습니다. 바라고 소망하는 것은 여러분의 삶의 자리가 하나님의 나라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우리는 내 자신에게 물어야 되지요. 과연 나는 하나님의 나라가 내 안에 있다고 하는데 그 하나님의 나라를 누리고 있는가? 지금 여러분의 심령 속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였는가? 여러분의 가정에, 여러분의 머무는 터전에 하나님의 다스리심과 하나님의 통치가 선포되고 있는가? 저는 바라고 소망하는 것은 그렇게 될 수 있기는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심령에, 여러분이 거하시는 모든 곳에 왕으로 다스리시고 왕으로 함께 거하시고 하늘 백성으로 이 땅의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의 나라, 이 주제는 우리에게 너무나도 중요하고 소중한 주제입니다. 얼마나 소중하기에 예수님께서 처음 공생애를 시작하실 때 가장 먼저 선포하신 것이 바로 하나님의 나라였습니다. 마가복음 일 장 십오 절을 보게 되면 이르시되 때가 찼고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왔으니 회개하고 복음을 믿으라 하시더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께서 가장 먼저 선포한 것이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왔다. 이것은 무엇을 말하는 것입니까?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이유가 무엇이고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너희를 가르쳐야 될 것이 무엇인가를 선명하게 보여주는 대목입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나라라는 것들이지요. 예수님께서는 공생애 삼 년 동안에 계속해서 말씀하신 것이 바로 이 하나님의 나라였습니다. 그래서 복음서의 말씀을 보게 되면, 사복음서에 보게 되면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나라라고 통칭되는 그 언어가 무려 백 번 이상이 어, 나오고 있는 것을 보게 되고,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 중에 약 절반 정도가 하나님 나라와 관련된 말씀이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관심은 오직 하나님의 나라였습니다. 이것을 전하시기 위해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고 온 삶을 통해서 이것을 보여주셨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고백하는 그리스도인이라면 과연 우리가 관심을 가져야 될 것이 무엇인가? 바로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나라를 알고 하나님의 나라를 경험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내 삶 속에서 살아 누릴 수 있는 은혜가 있어야 됩니다. 이를 늘 상기하면서 살아가야 되는 것들이지요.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겨자씨 비유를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면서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말씀하시고 하나님 나라의 중요성이 얼마나 큰가라는 것을 우리에게 일깨워 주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의 시작은 이렇습니다. 우리 삼십일 절 말씀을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천국은 마치 사람이 자기 밭에 갖다 심은 겨자씨 한 알 같으니. 아멘. 유다의 속담 중에 이런 것이 있다고 합니다. 가장 작은 것을 묘사할 때는 언제든지 겨자씨와 같다라고 말합니다. 상대방에게 너 돈 있느냐라고 물을 때에 돈이 많이 없을 때는 나 지금 돈이 없다라고 말하지 않고 겨자씨같이 내가 지금 돈이 적다라는 표현을 사용한다고 말합니다. 이렇게 유대인들은 가장 작은 것을 묘사할 때 겨자씨 한 알 같다라는 것으로 표현을 한다라는 것들이지요. 실제로 예수님 당시에 씨앗 가운데 가장 작은 씨앗은 겨자씨라고 여러분께 말씀을 드렸습니다. 약 일 밀리미터 정도, 영, 일 점 오 밀리미터 정도 되는, 그러니까 잘 보이지 않을 정도의 작은 씨앗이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럼 왜 굳이 예수님께서는 이 겨자씨를 통해서 하나님 나라를 비유하셨을까 하는 것들입니다. 왜 그런가 하면 이 하나님 나라의 시작을 보게 되면 그 시작은 겨자씨와 같이 작은 것으로부터 시작되어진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처음 시작할 때는 주목하는 사람도 없고 존재감도 전혀 없는 것에서부터 시작된다라는 것들입니다. 우리는 이것을 어디에서 알 수 있는가? 기독교의 역사를 보면 우리는 그것을 금세 알 수가 있습니다. 기독교 역사의 시작은 베들레헴의 구유에 놓이신 아기 예수님의 탄생으로부터 시작되어집니다.
아기 예수님께서 이 땅에 탄생하셨을 때 그가 얼마나 미약하고 연약한 모습이었습니까? 얼마나 작고 보잘것없었습니까? 예수님이 탄생할 때 뭐 신문 기자들이나 티비 방송에서 나온 것도 아니지 않습니까? 주목한 사람이 아무도 없습니다. 주목한 사람이 없으니 하늘에서 천사를 보내서까지 주목할 수 있도록 만들어 주셨다라는 거예요. 아무도 예수님의 탄생에 대해서 주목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이 아기 예수님을 통해서 역사가 얼마나 달라졌습니까? 이 아기 예수님의 탄생을 탄생하기 전과 탄생한 이후로 나누어 주고 있는 모습을 우리가 보지 않습니까? 이것은 예수님께서 역사의 주인 되심을 선언하는 것입니다. 역사의 주인은 예수 그리스도시다라는 것을 말씀하는 대목이지요. 예수님이 열두 제자를 불러 모으셨습니다. 예수님과 열두 제자들은 그 당시에 사람들에게 알려진 사람들이 아니었습니다. 이들 중에 어느 하나라도 박사학위를 받고 뛰어난 능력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있었습니까? 대부분이 고기를 잡이, 고기잡이하는 어부들이었고 민족을 배신했던 세리들의 모습 아니었습니까? 한마디로 말하면 보잘것없는 군상들의 모습이었다라는 것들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을, 이 땅에 오셔서 이들을 부르셔서 제자로 삼으시고 이들을 통과 함께 일을 하시는 모습을 봅니다. 그리고 그 일의 놀라운 결과를 우리는 너무나 잘 알고 있지 않습니까? 처음에는 너무나 연약했지만 그와 제자들이 행했던 모습들이 얼마나 크고 놀라운가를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을 떠나시기 직전에 제자들에게 최후로 하신 말씀이 무엇입니까? 너희는 가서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으라. 그리고 천하 만민에게 복음을 전하라 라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실 때에 그 옆에 여러분이 서 있다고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말합니다. 너희는 온 천하로 나가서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가서 모든 족속으로 내 제자를 삼으라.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그들에게 세례를 베풀라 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이 말을 듣고 있는 우리의 마음의 느낌은 어떤 느낌입니까? 아니, 예수님의 제자들은 단 한 번도 해외여행을 갔다 온 적도 없고 외국어를 배운 적도 없는데 어떻게 온 세상으로 나가서 주님의 복된 복음의 말씀을 전할 수 있는가 라고 생각할 수 있단 말입니다. 이 사람들은 그럴 능력이 없는 사람들이다 라고 생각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란 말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역사는 그렇게 할 수 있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증언해 주고 있지 않습니까? 역사는 그렇게 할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역사는 그런 것입니다. 우리 교회도 마찬가지의 모습입니다. 여러분에게 매년마다 요람이 주어지죠. 여러분 그 요람을 어떻게 보시는가 모르겠습니다만 요람을 보게 되면 우리 교회의 연혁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 연혁을 한번 쭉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그 연혁 가장 첫머리에 뭐라고 기록되어 있는가 하면 천구백팔십사 년 일월 일일 주일 오후 세 시 사천동 사백사 다시 사 번지 스물다섯 평의 이 층 건물에 청북교회 이십팔 주년 기념으로 당회장 김영태 목사의 사회로 청북 제이 교회 명칭으로 개청 예배 드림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십오 평의 남짓한 건물에 우리 교우들이 모여서 처음 교회를 시작했다라는 것들입니다. 엄청난 많은 사람들이 모였습니까? 아닙니다. 작고 미미한 작은 공동체가 모여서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게 됩니다. 게다가 이천사 년도에는 냉장고 파열로 말, 과열로 말미암아서 예배당이 전소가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급하게 우리 교우들이 함께 합심해서 지금의 예배당을 세운 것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이십일 년이라는 시간이 지났단 말입니다. 어떻게 보면 우리 교회 역, 역사 또한 작은 것에서부터 시작되었습니다. 겨자씨처럼 작고 미약하게 시작되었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직시할 수 있어야 됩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나라의 시작은 겨자씨처럼 작고 미약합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이 작고 미약한 이것으로부터 하나님 나라가 시작되어진다라는 사실입니다. 작고 연약한 내 심령에서부터 하나님 나라가 세워지기 시작한다라는 것입니다. 작고 연약한 공동체로부터 하나님의 나라가 시작되어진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어떠합니까? 작고 미약한 것을 간과할 때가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겨자씨와 같이 작은 것은 별로 관심을 갖지 않습니다. 겨자씨와 같이 작은 마음을 품고 있는 사람들 별로 관심을 갖지 않습니다. 오직 나에게만 관심을 갖는 것이 우리의 모습 아닙니까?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우리에게 무엇보다 필요한 것이 겨자씨와도 같은 작고 미약한 하나님의 나라를 볼 수 있는 영적인 눈이 우리 가운데 필요합니다. 볼 수 있어야 돼요. 발견할 수 있어야 됩니다. 알 수 있어야 됩니다. 지금 내 마음속에 하나님 나라가 있구나. 작고 미미하지만 하나님 나라가 성장하고 있구나. 이 사실을 볼 수 있는, 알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어느 목사님이 어느 가을날 교회 마당가에 있는 꽃밭에 머물고 있는데 아이들이 아마 그곳에서 다방구 놀이를 했나 봅니다. 그러면서 숨으려고 술래를 피해서 이 꽃밭에 마구 들어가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꽃밭에 들어가서 놀다 보면 꽃이 훼손되는 것은 너무나도 당연한 것이겠지요. 그래서 한 아이를 불러서 꽃밭으로 인도했습니다. 그 아이는 아, 이제 나는 목사님한테 혼나나 보다 라고 생각을 했겠지 않습니까? 목사님은 이 수줍게 피어있는 분꽃 하나를 보면서 다정하게 이렇게 물었다고 합니다. 이 꽃 어떤 꽃인지 아니? 모른다 라고 말합니다. 이건 분꽃이야 라고 말을 하면서 분꽃에 대한 이야기를 해줍니다. 검은색 열매 하나를 따서 아이의 손바닥에 올려놓고는 그것을 한번 으깨어보라 라고 말합니다. 그것을 으깨어 보았더니 하얀 젖빛 배젖이라는 것이 나오게 되지요. 그러면서 이것이 무엇인지 아니? 목사님이 설명해 줍니다. 이건 옛날에 엄마들이 분처럼 발랐던 것들이야. 엄마들이 분처럼 발랐다는 건데 그래서 분꽃이라고 말하는 거야 라는 것을 알려주었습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삼십 분 정도가 지난 후에 그 꽃밭에 다시금 가보았는데 놀라운 광경이 펼쳐지고 있었습니다. 아이들은 그곳에 함께 모여 있었습니다. 이 분꽃을 알려준 그 아이가 내가 그동안 취득한 그 정보를 가지고 그 아이들에게 그것을 이야기를 해주는 것입니다. 꽃 이름을 그들에게 들려주고 이건 엄마들이 이렇게 분을 발랐던 것이야 라는 것을 설명해 주는 것을 봅니다. 그것을 보면서 목사님은 그곳이 바로 특정한 하나님의 나라의 장소임을 깨닫게 되어집니다. 그런데 더 놀라운 것은 더 이상 아이들은 그 꽃밭에서 어, 그런 술래놀이 같은 것을 하지 않더랍니다. 꽃밭에 들어가지 않더랍니다. 여러분, 별것 아닌 것 같은 이야기지만 안다는 것은 대단히 중요한 것입니다. 아이들이 분꽃의 존재를 아는 그 순간 더 이상 그들은 그것을 놀이터 삼지 않습니다. 아름다운 하나님의 나라를 경험하고 공유하는 우리 엄마, 우리 아빠들이 옛날에 분을 발랐던 아름다운 하나님의 장소로 기억을 하고 기억을 하게 된다라는 사실입니다. 알지 못할 때는 나에게 중요하게 느껴지지 않습니다. 하지만 영적인 눈이 띄어지게 되면 하나님 나라를 알게 되어지고 아이들이 모여서 꽃밭에 꽃말을 말하면서 서로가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그 아름다움을 경험하는 것처럼 우리 또한 하나님 나라를 공유하고 확장시킬 수 있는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나에게 하나님 나라가 있어. 나에게 하나님 나라가 존재라는 것은 곧 그 하나님의 나라는 반드시 성장할 수 있고 그 하나님의 나라는 반드시 드러날 수 있다라는 것을 깨닫게 되는 것들입니다. 예수님께서는 겨자씨를 통해서 우리에게 많은 것을 말씀해 줍니다. 천국은 작은 겨자씨 같은 것이다. 만일 작은 겨자씨만한 믿음만 있다면 여기서 역사가 시작된다는 거예요. 겨자씨만한 믿음만 너희들에게 있다면 하늘의 역사는 시작된다라는 사실입니다. 말씀은 이 작은 겨자씨가 자라서 큰 나무가 된다고 말합니다. 그 큰 나무가 되어서 새들이 와서 깃들이게 되어지고 둥지를 틀게 되어지고 그곳에서 삶을 살게 된다라는 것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삼십이 절 말씀이지요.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자란 후에는 풀보다 커서 나무가 되매 공중의 새들이 와서 그 가지에 깃들이느니라. 아멘. 우리가 겨자씨는 잘 알지 않습니까? 원래 풀입니다. 원래 한 해 살이로 삶을 살기 때문에 한 일 년만 살다가 죽는 풀입니다. 그 풀이 이렇게 자라나는데 한 이 미터 정도가 자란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풀이라고 말하기도 그렇고 나무라고도 말하기도 그런 것을 비유로 들어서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이 겨자씨에게는 특별한 능력이 있는데 남다른 성장력을 가지고 있다는 거예요. 씨가 고작 일 밀리미터 정도밖에 되지 않는데 불과 몇 달 만에 쑥쑥 자라나서 일 미터, 이 미터까지 성장한다라는 것입니다. 빠르게 자라고 또 눈부시게 그 모습이 변한다라는 데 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하나님 나라가 이 겨자씨와도 같다라고 말씀하는 것은 시작은 미약하다라는 거예요. 하지만 그 마지막은 창대하다라는 것입니다. 왜? 겨자씨 안에 놀라운 생명력, 놀라운 힘이, 놀라운 능력이 그 가운데 있다라는 것을 말씀해 주고픈 것입니다. 여러분, 다니엘서 사 장에 보게 되면 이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 왕이 꿈을 꿉니다. 자기 나라가 확장되는 꿈을 꿉니다. 한 나무가 있는데 그 나무가 잘 자랍니다. 큰 나무가 되었습니다. 그 나무에 새들이 날아오게 됩니다. 새들이 노래를 부르고 거기서 쉬면서 열매를 따먹습니다. 나무가 하늘까지 치닫는 모습을 봅니다. 이것이 무슨 꿈일까? 왕은 고민하고 있을 때에 다니엘이 그 꿈을 해석해 줍니다. 이 나무는 바벨론 왕국을 의미하는 것이고 거기에 모여든 수많은 새들은 강력한 바벨론 제국을 통해서 은혜를 받는 수없이 많은 나라들을 의미하는 것이다 라는 것을 해석해 줍니다. 예수님은 이것을 기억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구약에 있었던 역사적 사건을 상기하시면서 제자들에게 겨자씨의 비유를 통해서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계신 것입니다. 실제로 처음 교회가 예루살렘에서 시작할 때는 미미했습니다. 우리가 잘 알듯이 다락방, 마가의 다락방에서 시작이 되지 않습니까? 백이십 명의 사람들이 모여서 함께 예배를 드리면서 성령을 받고 작은 믿음의 공동체로 시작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사도행전 이 장 사십일 절 말씀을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날의 신도의 수가 삼천이나 더하더라.
베드로가 예루살렘 성 안에서 말씀을 전했을 때에 그 말씀을 듣고 회심한 사람들이 삼천 명이나 되었다. 이것으로 끝나는가? 사도행전 사 장 사 절 말씀을 보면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말씀을 들은 사람 중에 믿는 자가 많으니 남자의 수가 약 오천이나 되었더라. 솔로몬 행각에서 베드로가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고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을 때에 오천 명이나 되는 사람들이, 그러니까 지금 초대교회가 시작되어지고 지금 베드로가 솔로몬 행각에서 말하는 그 시간까지 얼마만큼의 시간이겠습니까? 사실 불과 몇 주, 몇 달밖에 되지 않은 그러한 시간입니다. 그 시간 동안에 만 명 정도나 되는 사람들이 주님의 품으로 돌아왔다라는 거예요. 처음에는 작은 사람들이었습니다. 작은 무리였습니다. 작은 믿음의 공동체였습니다. 연약한 겨자씨의 모습이었습니다만 하나님께서는 겨자씨가 자라서 이 미터가 되는 큰 나무가 되는 것처럼 그렇게 귀하게 세워가시는 하나님의 역사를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여기서 끝나는 것인가? 그렇지 않습니다. 사도행전 팔 장을 보게 되면 복음이 예루살렘과 유다를 넘어서 사마리아까지 이르게 되어지고 그곳에 교회가 세워집니다. 그리고 구 장을 보게 되면 욥바라는 지역과 십 장을 보면 가이사랴라는 곳으로 복음이 전파되어지고 그곳에 교회가 생겨납니다. 더 나아가서 십삼 장 이후에 보게 되면 안디옥 교회가 세워지고 이방 교회의 터전이 되어지고 저 로마 제국에까지 하나님의 복음의 말씀이 전해지고 그곳에 하나님의 교회가 세워지게 됩니다. 그리고 급기야 저와 여러분의 삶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들어옴으로 말미암아 예수님이 내 인생의 주인 되시고 예수님이 내 인생의 주가 되신다라고 선포할 수 있는, 그래서 내 마음속에 하나님 나라가 임하게 되는 엄청난 역사가 이루어지게 됩니다. 여러분, 하나님 나라는 놀라운 힘을 갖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엄청난 힘을 갖고 있습니다. 마치 작은 겨자씨가 큰 나무로 자라는 것처럼 하나님의 나라는 자라나는 힘과 능력을 소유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도해야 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가정 안에 하나님의 나라의 힘이 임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 힘과 능력으로 우리의 가정이 변화되기를 원합니다. 이 나라의 민족이 변화되기를 원합니다. 우리 교회가 변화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힘과 능력이, 하나님 나라의 그 힘과 능력이 우리의 삶 속에 임하기를 원합니다. 저 북녘 땅에도 오늘의 겨자씨가 자라는 것처럼 하나님 나라가 확산되기를 원합니다. 기도할 수 있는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이때 어떤 일이 일어나는가? 삼십이 절에 보면 공중의 새들이 와서 그 가지에 깃들이느니라.
겨자씨가 놀라운 성장을 한 후에 그 결과의 모습을 보면 하나님의 귀한 뜻이 담겨 있다는 것을 우리에게 말해주는 대목입니다. 바로 공중의 새들이 와서 가지에 깃들인다라는 거예요. 공중의 새들은 그리스도인들을 의미하는 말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영접한 모든 사람들을 지칭하는 말입니다. 이 새들이 와서 나뭇가지에 깃들인다라고 말합니다. 깃들인다라는 것은 무엇을 말합니까? 새들이 찾아와서 둥지를 틀고 자리를 잡는다라는 말입니다. 공중을 날다가 잠시 쉬기 위해서 앉아있는 것이 아니라 머물러 살면서 알을 낳고 부화하고 그리고 새끼를 키우고 그것을 가장 아름다운 안전처로 삼는다라는 의미를 품고 있는 말입니다. 여러분, 세상은 너무나 불안정합니다. 우리의 마음은 참 불안하고 불안정한 삶을 살고 있습니다. 내가 앞으로 어떻게 될 것인가? 돈을 쌓아놓고도 걱정하고 있고 스펙을 쌓아놓고도 걱정하는 것이 우리의 모습입니다. 나를 안전하게 지켜줄 수 있는 것이 부재한 시대를 우리는 살고 있습니다. 그 무엇도 우리를 안전하게 보호하고 지켜주지 못하는 그러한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그래서 불안할 수밖에 없는 것이지요. 그러나 하나님의 나라는 다르다라는 거예요. 새는요, 아무데나 둥지를 틀지 않습니다. 안전하게 보호함을 받을 수 있는 내 자녀들이, 내 새끼들이 안전하게 보호를 받을 수 있는 곳, 기후나 여러 변화로부터 피해를 보지 않을 수 있는 곳, 새끼를 낳아서 잘 기를 수 있는 곳, 그곳을 택해서 둥지를 튼단 말입니다. 하나님 나라가 그런 곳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안심하고 우리의 삶의 둥지를 틀어낼 수 있는 그곳이 바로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찬송가 삼백팔십이 장 일 절에 보면 이렇게 가사가 되어 있습니다. 얼마나 귀한 찬송인지 모르겠습니다. 너 근심 걱정 말아라. 주 너를 지키리. 주 날개 밑에 거하라. 주 너를 지키리. 주 너를 지키리. 아무 때나 어디서나 주 너를 지키리. 늘 지켜주시리. 주님께서 늘 지켜주시는 주님의 품 안, 그곳이 바로 하나님의 나라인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나라는 세상 나라와 다릅니다. 우리를 보호해주고 지켜줍니다. 우리에게 쉼을 주고 풍성한 먹거리를 안겨줍니다. 참된 평안과 안식을 누릴 수 있는 곳은 세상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그런데 왜 우리는 하루하루 불안정하고 불안 마음을 품고 살아가는 것일까? 왜 그러진 것일까? 여러분, 그것은 다른 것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가 너무나 작고 미약한 겨자씨만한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잘 보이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미 내 마음속에, 내 삶의 자리 속에 하나님 나라가 임했는데 그 나라를 보지 못하는 거예요. 깨닫지 못하는 거예요. 발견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불안하지요. 하나님의 나라를 품고 있는 사람은, 하나님 나라의 놀라운 힘과 능력을 소유하고 있는 사람은 불안할 수가 없습니다. 나는 지금 하나님 나라를 누리며 살고 있다. 하나님과 잇된 삶을 살고 있다라는 사실을 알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바라고 소망하는 것은 눈을 크게 뜨십시오. 영적인 눈을 뜨십시오. 여러분의 심령 속에 있는 하나님 나라를 볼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 힘과 능력을 경험할 수 있는 여러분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지금 힘들고 어려운 삶을 산다 할지라도, 비록 우리가 세상 나라에 살고 있지만 그래도 내 안에 있는 하나님 나라가 작고 미약하다 할지라도 그 하나님 나라는 있고, 그 하나님 나라는 성장하고, 그 하나님 나라는 크게 큰 나무가 될 것이다. 여러분 기대하십시오. 여러분의 각각의 인생 속에 하나님 나라가 임하고 있습니다. 겨자씨와 같은 하나님 나라, 그 나무는 큰 나무가 될 줄 믿습니다. 온 세상 속에 있는 많은 영혼들이 여러분의 품속으로 들어오게 될 줄 믿습니다. 그리고 함께 그곳에서 둥지를 틀고 하나님을 찬양하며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아름다운 역사가 있는 줄 믿습니다. 이것이 바로 겨자씨 비유를 통해서 우리에게 들려주시는 주님의 음성입니다.